신이치는 이튿날인 1월 2일 53살이 된다. 한정된 인생의 시간을 생각하면 세계강포를 위해 지금 해야 할 일이 너무나도 많았다. 이제는 한시도 주저할 때가 아니었다. 종문은 더욱 깊은 혼란의 양상을 띠고 있었다. 신이치는 무슨 일이 있어도 자신이 가장 앞장서서 종문을 계속 외호하고 새로운 길을 열겠다고 결심했다. 1월 13일 저녁, 신이치는 나리타에서 미국 하와이로 출발했다. 이번 해외 방문은 약 2달 동안 미국의 하와이, 로스앤젤레스, 마이애미 등을 돌고 그 다음에는 중미의 파나마와 멕시코를 순방할 예정이었다. 하와이에서는 15개국 지역의 대표가 모인 가운데 제1회 세계교학 최고회의가 열렸다. 신이치는 생명 존엄의 근간인 불법의 법리를 더욱 깊이 파고들어 세계의 인류 평화를 위한 확고한 천리를 세워야 한다고 통감했다. 지난해 10월 미국에서 교학 연찬을 강조한 신이치는 이번 방문에서도 직접 솔선수범하여 어서를 배독하고 지도했다. 세계 교학 최고회의에서는 행학의 이도를 힘쓸지어다. 행학이 끊어지면 불법은 없느니라. 나도 행하고 남도 교화하시라. 행학은 신심에서 일어나는 것이로다. 힘이 있는 한 일문일구라도 설할지니라 라는 성훈을 들어 이렇게 외쳤다. 행은 자행화타에 걸친 실천이고 창제와 절복을 말합니다. 학은 교학 연찬입니다. 행학에 힘쓰는 사람이야말로 니치렌 대성인의 참된 문화입니다. 그리고 대성인은 이 이도를 끊임없이 실천하지 않으면 더 이상 불법이 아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대로 실천하고 온갖 난을 받으면서 광선유포를 추진하는 단체는 학회밖에 없습니다. 엄연한 이 사실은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습니다. 행학의 이도는 신심에서 일어납니다. 행학을 소홀히 하면 신심을 잃게 됩니다. 신심은 어떠한 협박과 박해 그리고 유혹에도 절대 굴하지 않고 불태를 관철해 한결같이 업본전을 신수하고 광선유포에 매진하는 일입니다. 행과 학은 신심을 기축으로 하는 자동차의 양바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지식적인 측면에서 교학에 정통했다고 해도 행위라는 실천이 없으면 한쪽 바퀴만으로 나아가려고 하는 것과 같으므로 올바른 신심의 궤도에서 벗어나고 맙니다.
지금까지도 실천 없는 편협한 교학에 빠져 자기가 뛰어나다고 생각하고 거만해진 나머지 다기직에 신심에 힘쓰는 동지에게 미움을 받아 퇴전한 사람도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우리는 이른바 직업적인 불교학자가 되기 위해 교학을 연찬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신의 신심을 깊이 다지고 일생 성불을 이루기 위한 교학이고 광선유포를 추진하기 위한 교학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자 합니다. 창가학회 교학은 실천교학이고 자타 함께의 행복을 창조하는 생명법리의 탐구이다. 하와이에서 신이치는 태평양 전쟁이 발발한 무대인 진주만으로 발걸음을 옮겨 전함 애리조나 기념관을 방문해 헌화하고 평화를 깊이 기원했다. 또 세계 15개국 지역의 대표가 모인 가운데 와이키키 쉘이라는 야외 공회당에서 성대하게 개최된 제1회 미일 친선 우호 대문화제에도 참석했다. 또 신이치는 하와이 방면 각지에서 모인 리더들의 어서 학습회를 담당해 개목초를 배독하고 말법의 광선유포에 살아가는 동지의 존귀한 사명을 언급했다. 동서대립의 벽은 세계를 분단하고 점점 더 혼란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니치렌 대성인의 문화로서 전 인류를 구제하기 위해 남묘호렌게쿄라는 최고의 대법을 유포하면서 지금 다시 한번 인간의 생명 깊은 곳에 각성의 빛을 보내 행복과 평화의 효종을 쳐서 울리지 않겠습니까? 사람들의 마음에 깃든 어둠을 부수지 않으면 세계 평화는 이룰 수 없습니다. 생명 존엄이라고 해도 기심의 부처를 현재화, 밖으로 나타나게 함하여 인간 한 사람 한 사람을 빛나게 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불법으로 사람들을 소생시키면서 문화로 인간과 인간을 연결해 영원한 인류 평화의 다리를 놓는 일이야말로 우리가 이루어야 할 사회적 사명입니다. 하와이에서 8일 동안 열린 기념 행사를 마친 신이치는 1월 20일 오후 2시경 비행기를 타고 로스앤젤레스로 갔다. 그리고 산타모니카시에 있는 세계문화센터에서 평화근행회와 각국 지역의 기관지를 발행하는 세계편집장회의, 그리고 로스앤젤레스시 제정 200년을 기념해 슈라인 공회당에서 열린 미일 친선 대문화제 등에 참석했다. 24일 오후 1만 5천 명이 모인 가운데 성대하게 개최된 이 문화제에서는 세계 평화를 바라는 미국과 일본의 벗이 펼친 우정 공연과 개척자의 혼을 노래한 뮤지컬 등이 무대에 올라 큰 갈채를 받았다. 내빈으로 참석해 관람한 어느 저명한 여배우는 붉게 상기된 표정으로 이렇게 말했다.
무엇인가 인간의 혼에서 발산되는 뜨거운 빛을 본 기분입니다. 이 단체가 추구하는 이상과 정신을 접하고 그 훌륭함에 감동했습니다. 문화는 마음의 공명을 일으키고 인간을 잇는다. 일본에서는 1월 24일 야마와키 도모마사가 학회에 대한 공갈 및 공갈미수 혐의로 체포되었다. 경찰은 지난해 10월에 고소를 정식으로 수리해 이후 사실 확인을 거듭하며 신중히 수사했다. 그리고 마침내 용의가 확실해지자 야마와키를 체포했다. 야마와키는 자신을 옹호하고자 일부 주간지 등을 이용해 온갖 반학회 캠페인을 전개했지만 이후 재판 과정 등에서 그가 얼마나 허위에 찬 신빙성 없는 악질적 언동을 반복했는지가 만천하에 드러난다. 야마와키가 체포되자 도쿄지검은 신이치에게 조사를 요청했다. 학회로서도 진상을 규명하고 단호히 정사를 밝혀야 했다. 신이치는 이 요청에 응하기 위해 미국 지도를 급히 중단하고 일단 귀국하게 되었다. 신이치는 미국 멤버들에게 이렇게 말했다. 어쩔 수 없이 일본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다시 오겠습니다. 미국은 세계 강포의 중심입니다. 굳게 단결해 세계의 모범이 되는 인간공화의 조직을 만들기 바랍니다. 신이치는 28일에 일본으로 돌아와 4차례에 걸친 검찰 조사에 응했다. 또 현장회의 멤버들과 간담회 등을 한 뒤 2월 15일 다시 미국으로 돌아갔다. 신이치는 산타모니카시에 있는 세계문화센터와 말리부 연수원에서 지도와 격려를 거듭한 뒤 마이애미시로 이동해 19일에는 비행기를 타고 파나마로 갔다. 파나마는 7년 만에 방문이었는데 새로운 멤버가 많이 탄생했다. 중미 7개국 대표들과 간담을 나누고 파나마 국립극장에서 열린 일본과 파나마의 친선문화제에 참석했다. 또 대통령을 비롯해 파나마 시장 일행들과 간담도 했다. 일본인 학교에 대한 도서 증정과 파나마 대학교 방문 등 신이치는 신세기를 향한 포석을 두기 위해 정력적으로 움직이고 또 움직였다. 미국 국민권 운동의 지도자 킹 박사가 이렇게 말했다. 시간은 아무도 기다려주지 않는다. 만약 시간을 건설적으로 쓰지 않으면 순식간에 지나가고 만다. 2월 26일 야마모토 신이치는 파나마에서 멕시코로 갔다. 멕시코를 정식으로 방문하는 것은 16년 만이고 이번이 두 번째 방문이었다. 파나마에서도 멕시코에서도 공항에는 회견을 위해 국영 TV 방송국이나 신문사 기자들이 기다리고 있었다. 이것은 학회의 평화, 교육, 문화운동이 세계 각지에서 높이 평가받고 있다는 증거였다. 멕시코시에서는 회관을 첫 방문한 뒤 멕시코시 교외에 있는 고대 도시 테오티우아칸의 유적을 시찰하고 일본과 멕시코 친선문화제 등에 참석했다.
3월 2일에는 대통령과 회견하고 도서 증정을 위해 멕시코 국립자치대학교를 방문해 총장 일행과도 회담했다. 멕시코 국립자치대학교를 뒤로한 신이치는 도중에 차에서 내려 동행한 아내 미네코와 함께 시내를 걸었다. 넓은 번화가로 나오자 햇살을 듬뿍 받은 독립기념탑이 하늘 높이 우뚝 솟아 있었다. 기둥 위에 설치한 황금빛 동상은 등에 달린 날개를 활짝 펴고 오른손에는 승리의 상징인 월계관을, 왼손에는 자유의 쟁취를 표현한 끊어진 쇠사슬을 들고 있었다. 신이치가 이곳이군 이라고 미네코에게 말하자 미네코도 그렇군요 라고 대답했다. 실은 은사 도다 조세이는 멕시코 이 광경을 분명히 이야기했었다. 도다가 세상을 떠나기 열흘쯤 전이었다. 신이치가 병상에 누워있는 도다의 부름을 받고 머리맡으로 가자 도다는 입가에 웃음을 띠면서 말했다. 어제는 멕시코에 간 꿈을 꾸었다네. 기다리고 있었네. 모두 기다리고 있었다네. 니치렌 대성인의 불법을 구도하면서 말이야. 정말 가고 싶구나. 세계를 향해 광선유포의 여행을. 몸은 쇠약해졌지만 마음은 한 걸음도 물러서지 않고 세계를 누비고 있었다. 그것이 광포투장의 혼이자 기상이다. 그리고 도다는 꿈속에서 보았다는 멕시코시 중심에 우뚝 솟아있는 독립기념탑과 거리의 경관을 이야기했다. 도다 조세이는 해외여행을 한 적이 없다. 하지만 멕시코에 관한 책을 자주 읽어 사진을 통해 본 독립기념탑과 거리의 모습이 머릿속에 남아 있었으리라. 또 아버지의 직장 관계로 어린 시절을 멕시코에서 보낸 오사카 지부 초대 부인부장 하루키 후미코에게도 현재의 모습을 자주 물었다. 도다는 신이치에게 꿈에서 본 전경에 대해 그야말로 극명하게 이야기했다. 그리고 은사는 이렇게 말을 이었다. 신이치, 상대는 세계다. 자네의 진정한 무대는 세계다. 도다는 신이치의 얼굴을 찬찬히 바라보면서 이불 속에서 자신의 야윈 손을 꺼냈다. 그 쇠약한 스승의 손을 제자는 아무 말 없이 꼭 잡았다. 신이치는 살아라. 끝까지 살아야 한다. 그리고 세계로 나가는 것이다. 신이치는 이때 나눈 사제의 대화를 미네코에게도 자세히 이야기했다. 신이치는 16년 전인 1965년 8월 멕시코를 처음 방문해 독립기념탑을 보았을 때도 도다의 말이 떠올라 깊은 감회에 젖었다. 햇빛을 받아 반짝이는 기념탑 앞에 선 신이치의 가슴에는 세계로 나가는 것이다 는 은사의 혼이 담긴 말이 다시금 뜨겁게 메아리 쳤다. 선생님, 저는 세계를 달리고 있습니다. 반드시 세계 강포의 견고한 기반을 구축하겠습니다. 선생님을 대신하여. 새롭게 맹세하는 신이치에게 미네코가 이렇게 말했다.
오늘 이 일은 도다 선생님의 기일이에요. 그렇소. 이런 날에 차에서 내려 걸으니 이곳까지 왔군. 정말 선생님이 데리고 와주신 듯 하네요. 두 사람은 서로 고개를 끄덕이며 기념탑을 바라보았다. 신이치 일행은 이튿날 멕시코 시청 등을 방문하고 다음 방문지인 멕시코 제2의 도시 과달라하라로 갔다. 여기서는 개인회관을 방문하고 간담회 등을 열어 멤버들을 격려했다. 또 과달라하라 대학교를 방문해 총장과 회견을 나누고 기념 강연을 했다. 멕시코의 시심에 관한 생각, 이것이 신이치의 기념 강연 제목이었다. 신이치는 태양과 정열의 나라인 멕시코 사람 특유의 풍요로운 마음을 언급하면서 거기서 나타나는 시심이나 웃는 얼굴은 마음과 마음을 잇는 회로의 개방을 의미한다고 말했다. 그리고 이 마음의 회로를 개방하는 일이야말로 평화 건설과 문화 교류를 이루는 핵심이라고 논했다. 또 멕시코 사람들이 라틴 아메리카 지역의 비핵화를 위해 강한 주도권을 가지고 계속 노력하고 있다는 점에도 깊은 경의를 표했다. 과달라하라에서 미국 로스앤젤레스로 돌아온 신이치는 다시 하와이를 방문했다. 여기서도 간담회와 어서 연찬회에 참석해 심혈을 기울여 거듭 지도하고 3월 12일 귀국했다. 신이치는 일본과 세계 동지들을 위한 격려행을 온 힘을 다해 계속했다. 광포는 점차 상승세를 타기 시작했다. 그리고 5.3 창가학회 날을 축하하는 기념행사를 소카 대학교에서 성대하게 개최했다. 신이치는 5월 2일부터 5일까지 날마다 기념근행회와 기념축하회 등에 참석했다. 창가 사제가 구축한 진열은 훈풍 속에서 당당하게 21세기를 향한 행진을 개시했다.